大家好, 안녕하세요. 북경에서 전합니다. UPCHINESE 틈트미의 문프로입니다. 자, 오늘 배우게 될 진짜회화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오늘 표현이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너 너무 짠 거 아니냐? 짠돌이인 친구에게 한마디 던지는 겁니다. 어떤 식으로 표현하냐? 같이 보죠. 자, 영철이 이야기합니다. 오늘 월급 받았지? 이렇게 물어봤어요. 오늘 월급 받았지? 근데 잘 생각해 보시란 말이죠. 월급을 받았지? 그렇다면 받다라는 동사가 있어야 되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받다라는 단어를 쓰지 않고 뭘 썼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바로 发라는 단어를 썼어요. 发는 뭐냐면 주다예요. 주다. 发工资 그러면 월급 주다예요. 근데 웃기죠? 한국어로는 받다인데 중국어로는 주다로 표현한다. 외우시는 겁니다. 今天发工资了吧 물어봤어요. 什么什么了吧 뭐뭐 했지? 물어봤죠. 그럼 뭐라고 합니까? 请我吃饭呗.请我吃饭 여기까지는 알죠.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그렇죠. 바로 요거 呗라는 단어가 좀 헷갈린다는 겁니다. 중국어에 욕심이 생기는 분들은 궁금해요. 아, 중국인들은 그냥 什么什么呗,什么什么呗, 呗를 많이 쓰더라. 자, 봅니다. 여러분, 한국인 이렇게 생각합니다. 呗라는 단어와 吧라는 단어와 비슷하다. 물론 비슷한 의미가 있어요. 예를 들면 첫 번째 문장, 咱们一起走呗. 그럼 이걸 뭐로 할 수 있습니까? 말 되죠. 咱们一起走吧 이래도 상관없어요. 근데 어찌됐든 呗라는 단어의 첫 번째 의미는 뭐뭐 하자, 뭐뭐 하지, 하지 뭐 이럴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우리는 이 두 번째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呗.他喜欢你呗. 이게 진짜 회화예요. 잘 들으세요. 야, 걔는 왜 이렇게 날 따라다녀? 그럼 옆에 사람이 뭐라고 그래요? 아니, 너 좋아하나 보지. 바로 요겁니다. 他喜欢你呗. 요거예요. 아니, 그 인간 오늘 왜 안 왔어? 그럼 뭐예요? 어디 아픈가 보지. 身体不舒服呗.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중국인의 노하우예요. 기억하십시오. 자, 넘어갑니다. 그랬더니 뭐라고 그래요? 영철이? 영희가 뭐라고 그래요? 야, 고작 월급 이거 조금인데 그걸 뭐라고 합니까? 这么点工资 시작. 这么点工资. 그럼 여러분 외우세요. 这么点이라는 게 얼마나 좋은 건지 외우셔야 돼요. 고작 요거 这么点东西 고작 요거 이 말입니다. 됐죠? 这么点. 근데 뒤에 뭐라고 합니까? 哪能请客呀?哪能을 외워야 되겠죠? 哪能. 여러분 哪이 들어가면 어디 뭐뭐 할 수 있겠냐? 哪能 이런 말이에요. 어디냐는 장소 말고요. 여기선 부정의 哪. 그럼 이렇게 간다는 거죠. 我哪知道. 그러면 내가 어디 알겠냐? 그럼 뭐예요? 不知道. 모른다는 거죠. 그 다음 我哪有钱?我哪有钱? 내가 어디 돈이 있겠냐? 결국엔 뭐예요? 거지예요. 거지. 我没有钱. 똑같은 말이죠. 근데 여러분 哪이라는 단어를 쓰게 되면 훨씬 더 중국식인 표현이 나오는 겁니다. 됐죠? 我哪知道. 그럼 뭐다? 내가 어떻게 알겠어? 그 다음 갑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얘기해요. 야, 너 너무 짜다 진짜. 아유, 짠돌이. 그러면 이렇게 얘기합니까? 你太小气. 근데 이런 한국식 표현 말고요. 중국인은 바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我说你呀. 보통 상대방을 비난할 때 이렇게 보통 얘기합니다. 我说你呀. 야, 너 진짜 太抠了吧,太抠了吧.抠라는 발음을 기억합니다. 太抠了吧. 됐죠? 抠라는 단어가 바로 짜다 이런 말입니다. 아유, 你别太抠了 아, 너무 짜게 굴지 마 이런 말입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자, 오늘 표현 복습합니다. 첫 번째, 내가 어디 돈이 있겠냐? 뭐가 중요하다? 그렇죠. 哪儿,我哪有钱. 따라합니다. 시작. 我哪有钱. 시작. 我哪有钱. 내가 어떻게 알아? 我哪知道. 됐죠? 두 번째, 야 임마 너 정말 짜다 진짜. 我说你呀，你太抠了吧. 시작. 我说你呀，你太抠了吧. 중요한 건 抠 좋은 거 배웠죠? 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기까지 문프로였습니다. 谢谢大家.